맛난 음식들 드셨나요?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독자님들은 첫 차 샀을 때 그 떨림 기억나세요? 저는 남들보다 한참 늦은 나이에 그것도 칠 점 팔 기 끝에 겨우겨우 면허를 땄거든요. 따끈따끈한 면허증을 손에 쥐자마자 그 길로 중고차 매매단지로 택시 타고 달려갔죠. 거기서 제 인생의 첫 번째 날개, 우리 소중한 흰둥이를 만났답니다. 이천십 년식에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, 가격은 취등록세 포함해서 딱 사백만 원. 네, 맞아요. 남들이 보면 당장 폐차장으로 보내야 할 똥차라고 혀를 찰지도 모르죠. 하지만 제 눈에는요, 칠이 벗겨지고 범퍼가 찌그러진 그 낡은 흰색 소형차가 벤츠 S클래스보다 훨씬 더 우아하고 빛나 보였어요. 딜러 아저씨가 제 표정을 보더니 되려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. 사모님, 이거 연식이 너무 오래돼서 타시다 보면 수리비가 더 나올 수도 있는데 정말 괜찮으시겠어요? 웬만하면 돈 좀 더 보태서 연식 좋은 놈으로 보여드릴까요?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펄쩍 뛰며 손사래를 쳤죠. 아유, 사장님, 무슨 섭섭한 소리세요. 제 눈엔 지금 백마탄 왕자님보다 이 녀석이 백 배는 더 근사한걸요? 바퀴 네 개 멀쩡하고 굴러가기만 하면 되죠, 뭐. 고민할 시간도 아까우니까 빨리 계약서랑 차키나 주세요. 저 지금 당장이라도 이 녀석 몰고 나가고 싶어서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 그렇게 떨리는 손으로 낡은 가죽이 벗겨진 운전석에 딱 앉아서 핸들을 잡는데, 아, 정말이지 세상이 다 제 발 아래 있는 것 같더라니까요. 에어컨 틀자마자 뿜어져 나오는 쿰쿰한 곰팡이 냄새마저 마치 향긋한 라벤더 향기처럼 느껴졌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?
그래, 이제 나도 어디든 갈 수 있는 진정한 오너 드라이버가 된 거야. 그렇게 면허 따고 차 생기니까 아주 신이 나서 전국 방방곡곡을 쏘다녔지 뭐예요. 주말마다 여기저기 놀러 다니다 보니 어느새 우리 흰둥이가 꼬질꼬질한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? 아이고, 내 새끼 엄마가 씻겨줄게. 당장 동네에서 제일 잘한다는 손세차장으로 달려갔죠. 사장님한테 제일 깨끗하게 해달라고 호기롭게 외쳤는데 가격표를 듣고 저 기절하는 줄 알았잖아요. 사장님, 여기 기본 세차가 얼마라고요? 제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죠? 아, 사모님, 소형차 기준 기본 오만 원이고요. 실내 클리닝에 왁스칠까지 추가하시면 십만 원 넘어가요. 요즘 인건비 올라서 다 이 정도 받습니다. 세상에나 마상에나 제 차값이 겨우 사백만 원인데 세차 한 번에 십만 원이라뇨. 이거 사십 번 맡기면 차 한 대 값이 그냥 공중분해 되는 거잖아요. 기가 막혀서 입이 안 다물어지더라고요. 아니 사장님, 차값이 똥값인데 목욕비가 이렇게 비싸면 어떡해요. 좀 깎아주시면 안 돼요? 저 단골할 건데. 에이 사모님, 차가 싸다고 제가 걸레질을 덜합니까? 똑같이 힘들어요. 정 비싸시면 주유소 가서 자동 세차나 돌리세요. 그 말에 제가 욱해서 오기가 생기더라고요. 아니 감히 내 금쪽 같은 흰둥이를 그 거친 솔 돌아가는 기계 속에 집어넣으라고요? 기스나면 사장님이 책임질 거예요? 절대 안 되죠. 저는 그 길로 콧방귀를 흥 뀌고 차를 돌렸습니다. 그래, 까짓 건 내가 직접 닦아주마. 내 손으로 구석구석 닦으면 돈도 아끼고 운동도 되고 일석이조 아니겠어? 집에 오자마자 인터넷을 뒤져서 세차 용품이란 용품은 죄다 장바구니에 담기 시작했답니다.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손세차 따위 내가 직접 정복해 주겠어.
혼자 끙끙대며 세차를 하다 보니 이게 영 쉽지가 않더라고요. 물 얼룩은 남고 왁스는 떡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인터넷 동호회를 가입했어요. 지역 세차 모임인데 정보도 공유하고 같이 모여서 닦는다기에 냉큼 나갔죠. 약속 장소인 대형 세차장에 도착하는 순간 저 브레이크 밟는 발이 후들거려서 죽는 줄 알았잖아요. 와, 여기가 세차장이야, 모터쇼장이야? 번쩍번쩍 광이 나는 외제차에 바퀴가 제 허리춤까지 오는 튜닝카들이 줄지어 서 있는데 기가 팍 죽더라고요. 그 틈새로 제가 우리 낡은 흰둥이를 들이미니까 사람들이 하던 걸레질을 멈추고 저를 빤히 쳐다보는 거 있죠. 그 시선들이 어찌나 따갑던지 마치 잘못 들어온 불청객 취급하는 것 같아서 얼굴이 화끈 거리더라고요. 그때 옆에 있던 젊은 남자 회원이 자기 친구한테 귓속말하는 게 제 귀에 쏙 들어왔어요. 야, 저 차는 폐차장 가다가 길 잘못 들어서 여기로 온 거 아니냐? 똥차 닦을 게 뭐 있다고 동호회까지 나오냐? 웃기네 진짜. 그 소리를 듣는데 울컥하는 마음이 치솟더라고요. 아니, 똥차는 세차하면 안 된다는 법이라도 있나요? 내 차가 니들 차보다 조금 낡았을지는 몰라도 나한테는 롤스로이스보다 소중한 보물이라고요. 저는 보란듯이 턱을 치켜들고 제일 잘 보이는 명당 자리에 차를 딱 세웠습니다. 기죽지 마, 흰둥아. 엄마가 오늘 너를 여기서 제일 빛나는 백조로 만들어 줄 테니까. 생전 처음 보는 고압수 기계 앞에서 오백 원짜리 동전을 만지작거리며 쩔쩔 매고 있었어요. 버튼이 뭐 이렇게 많은지 잘못 눌러서 물벼락이라도 맞으면 어쩌나 싶어서 식은땀이 줄줄 흐르더라고요. 그때였어요. 누군가 제 어깨를 톡톡 두드리기에 화들짝 놀라서 뒤를 돌아봤죠.
저기 처음 오셨나 봐요. 혹시 사용법 모르시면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? 세상에, 돌아보는 순간 후광이 비치는 줄 알았다니까요. 큰 키에 훈훈한 미소를 짓고 있는 한 남자가 서 있었어요. 동호회 사람들이 실장님이라고 부르던 저기 구석에 세워둔 매끈한 스포츠카의 주인인 그 남자였죠. 아, 네. 제가 이런 곳은 처음이라서요. 기계가 너무 복잡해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요. 창피하게. 창피하긴요. 누구나 처음은 다 그렇죠. 자, 여기 이 버튼 누르시면 거품 나오고요. 이건 헹군물이에요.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. 그는 제 손에서 건을 넘겨받더니 아주 능숙하게 거품을 쏘기 시작했어요. 하얀 거품이 우리 흰둥이를 뒤덮는 모습을 보는데 왜 제 마음속에도 몽글몽글 거품이 있는 것 같죠? 다른 사람들은 제 똥차를 보고 비웃거나 무시하기 바빴는데 이 남자는 달랐어요. 제 낡은 차를 자기 차처럼 정성스럽게 다뤄주는 그 손길에 꽁꽁 얼어붙었던 제 마음이 사르르 녹아내리는 기분이었답니다. 자, 이제 직접 해보세요. 건이 좀 무거우니까 손목 조심하시고요. 그가 제게 건을 넘겨주면서 살짝 손이 스쳤는데 찌릿하고 전기가 통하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이게 바로 드라마에서나 보던 운명적인 만남인가? 세차하러 왔다가 사랑에 빠진다는 게 진짜 가능한 일이었나 봐요, 여러분. 세 번째 모임 날이었어요. 이제는 저도 제법 능숙하게 폼건을 쏘고 타이어 광택제도 쓱쓱 바를 줄 알게 되었답니다. 하지만 제 시선은 자꾸만 그 사람, 민석 씨에게로 향했어요. 저만 보면 싱긋 웃어주는 그 미소에 제 심장은 이미 고속도로를 달리는 스포츠카처럼 쿵쾅거리고 있었죠. 세차가 끝나고 다 같이 커피를 마시는 시간, 그가 슬그머니 제 옆으로 다가와 앉더라고요. 은영씨, 오늘따라 차가 더 반짝반짝하네요. 주인이 예뻐서 그런가?
어머, 민석 씨도 참 농담이 너무 지나치시네요. 제 낡은 차가 어디가 예쁘다고요. 아니에요. 진심이에요. 은영 씨가 차를 얼마나 아끼는지 다 보이거든요. 그런 모습이 참 보기 좋아요. 그 말을 듣는데 콧등이 시큰해지면서 눈물이 핑 돌 뻔했어요. 남들은 다 똥차라고 무시하는데 이 사람은 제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싶어서요. 그날 밤 그가 저를 집에 데려다 주면서 조심스럽게 고백했답니다. 은영씨, 우리 진지하게 만나볼래요? 저 은영씨의 따뜻한 마음에 반했어요. 그 순간 세차장 조명이 팡팡 터지는 불꽃놀이처럼 보였어요. 네, 좋아요. 라고 외치고 싶은 걸 겨우 참고 수줍게 고개를 끄덕였죠. 주위 사람들이 수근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하나도 들리지 않았어요.
와, 대박이다. 민석 실장님이 저 똥차 아줌마랑 사귄다고? 완전 미녀와 야수가 아니라 왕자와 거지네.
흠, 마음대로 떠들라지. 지금 내 눈엔 민석 씨밖에 안 보이니까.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행복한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제가 신데렐라가 된 줄 알았어요. 하지만 그 구두가 유리구두가 아니라 깨진 유리조각인 줄은 꿈에도 몰랐죠. 행복한 연애는 딱 일주일, 그게 유통기한이었나 봐요. 사귀기로 하고 처음 나간 정모날이었죠. 그날따라 민석 씨는 제 차 근처엔 얼씬도 안 하고 동호회 여왕벌이라 불리는 혜진 씨 옆에 딱 붙어 있는 거예요. 혜진 씨는 빨간색 오픈카를 모는 화려한 스타일인데 평소에도 저를 빈티 언니라고 부르며 깔보던 여자였거든요. 제가 반갑게 인사하려고 다가가는데 둘이 나누는 대화가 제 발을 꽁꽁 묶어버렸어요. 오빠, 진짜 저 언니랑 사귀는 거 아니지? 에이, 설마. 오빠 눈이 그렇게 낮을 리가 없잖아. 저런 똥차 타고 다니는 여자랑 급이 맞아?
야, 혜진아, 목소리 좀 낮춰. 다 들리겠다. 아, 그냥 잠깐 데리고 노는 거지. 하, 나도 쪽팔려서 죽겠어. 차라리 차 없는 게 낫지. 저런 고물차 끌고 나오면 내가 더 민망하다니까.
아, 빨리 갖다 버리라고 할 수도 없고.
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. 지금 저 사람이 내가 알던 그 다정하던 민석 씨 맞나요? 데리고 논다, 쪽팔린다, 갖다 버리라, 비수 같은 말들이 가슴에 푹푹 박히는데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. 제가 충격에 굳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는데 혜진 씨가 저를 발견하고는 비웃으면서 한마디 거들더라고요. 어머, 언니 여기 있었어요? 들으셨죠? 오빠가 언니 차 쪽팔리대요. 웬만하면 폐차하고 버스 타고 다니세요. 분위기 파악 좀 하시고요. 두 사람의 낄낄거리는 웃음소리가 윙윙 거리며 귓가에 울리는데 눈물도 안 나오더라고요. 배신감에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은 심정이었어요. 민석 씨는 당황한 기색도 없이 오히려 귀찮다는 듯이 저를 힐끔 쳐다보더니 고개를 획 돌려버리는 거 있죠. 아, 내가 사람을 잘못 봐도 한참 잘못 봤구나. 저런 쓰레기 같은 인간한테 마음을 줬다니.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고 비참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. 그날은 어떻게 집에 왔는지 기억도 안 나요. 정신을 차려보니 퉁퉁 부은 눈으로 멍하니 운전대를 잡고 있더라고요. 너무 화가 나서 가슴이 터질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 제가 이렇게 바보같이 당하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. 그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나를 무시하고 비웃었다고. 그래, 내가 보여주겠어. 내가 어떤 사람인지, 내 진짜 모습이 뭔지 말이야. 사실은요, 제가 면허를 늦게 따서 그렇지 집안 대대로 사업을 해서 돈이 좀 있거든요. 아버지가 물려주신 건물도 몇 채 있고 제 명의로 된 벤츠 S클래스도 차고에서 쿨쿨 자고 있다고요. 제가 운전 미숙해서 긁을까봐 연습용으로 사백만 원짜리 중고차를 샀던 건데 이 인간들이 그걸 보고 저를 가난뱅이 취급하며 깔봤던 거예요.
조사해보니 그 잘난 척하던 민석씨, 알고 보니 전에 할부로 산 카푸어였더라고요. 빚은 잔뜩인데 겉멋만 들어서 여자들 후리고 다니는 한심한 작자였던 거죠. 제가 돈 많은 줄 알고 접근했다가 똥차 타는 거 보고 빈티 난다고 바로 돌아선 거였어요. 오냐, 사람 잘못 봤다. 내가 네 놈 코털을 제대로 건드려주마. 잠자던 사자가 깨어나면 얼마나 무서운지 똑똑히 보여주겠어. 저는 곧바로 백화점에 가서 제일 비싼 옷이랑 구두를 사고 미용실에 가서 머리도 우아하게 세팅했어요. 그리고 차고에 잠들어 있던 제 진짜 애마 S클래스를 깨웠습니다. 먼지 쌓인 보닛을 닦아내는데 제 눈빛이 번뜩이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기다려라 민석아, 그리고 혜진아. 니들이 무시하던 똥차 아줌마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기대해도 좋을 거야. 내일 정모 아주 재밌겠는걸? 다음날 정모, 저는 아주 작정하고 나갔어요. 벤츠 S클래스도 그냥 끌고 나간 게 아니라 기사님까지 모시고 갔거든요. 뒷좌석에서 우아하게 내리는데 사람들 눈이 휘둥그레지는 게 보이더라고요.
와, 저거 누구요? 대박이다. 진짜 사모님인가 봐.
웅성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혜진이랑 민석이 있는 쪽으로 걸어가는데 둘 표정이 아주 가관이었어요. 혜진이는 입을 쩍 벌리고 말도 못하고 민석이는 넋이 나가서 어버버거리는 꼴이 아주 볼만하더라고요. 제가 선글라스를 멋지게 벗으며 쏘아 붙였죠. 어머, 민석씨, 혜진씨, 왜 그렇게 놀라요? 내가 똥차 끌고 다녀서 빈티난다고 비웃더니 오늘은 좀 덜 빈티나 보이나? 그제야 정신을 차린 민석이가 더듬더듬 거리며 묻더라고요.
은, 은영씨? 이거 진짜 은영씨 차예요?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어머, 몰랐어요? 나 원래 이런 차 타고 다녀요. 운전 연습하려고 똥차 샀던 건데 민석씨 눈엔 내가 돈 없는 아줌마로 보였나 보네.
사람 겉만 보고 판단하면 큰 코 다치는 법이에요. 아 참, 그리고 민석씨, 비 때문에 차 앞 들어온다는 소문이 있던데 얼른 해결하세요. 여자들 등쳐먹을 생각 하지 말고. 그 말에 민석이 얼굴이 흑빛이 되고 혜진이는 쪽팔려서 어디 숨을 구멍 찾느라 바쁘더라고요. 동호회 사람들 다 듣는 데서 그 인간들 미천 다 까발려주고 저는 미련 없이 돌아섰어요. 기사님, 갑시다. 여기 물이 너무 안 좋네. 뒤에서 사람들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하나도 신경 안 쓰였어요. 십 년 묵은 체증이 싹 내려가는 기분이었으니까요. 그날 이후로 저는 그 동호회 탈퇴하고 제 진짜 차 끌고 다니면서 폼나게 살고 있답니다. 물론 운전 실력도 일취월장해서 이젠 베스트 드라이버 소리 듣고 있고요. 여러분도 명심하세요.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. 그리고 똥차라고 무시하면 큰 코 다친다는 거. 이상 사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